얼마나 얼마였지? 레인보우 트랄랄레토는 357M을 버는데 얘는 451M을 버는데 와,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. 진정한 오늘의 승리자다. 어? 세미가 4번 성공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슬랩 튕기면서 끝나겠죠? 저는 이 패턴을 알죠? 우리 모두 알고 있죠? 아, 오늘 쌤이 너무 감 잘 잡는다. 진짜 레전드네. 어, 뭐야? 그라코 리몬에다 도감자드라고 하나 뿌려주네요. 얘를 뿌린다는 건 얘도 나중에 뭔가 쓴다는 건가? 아! 맞다 여러분. 67을 70이에요.
야르.
그래서 새로운 모라드를 만들려면 67M이라고 합니다. 오늘 무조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점프만 할 수 있겠.
67도 제가 거래로 한번 구해봐야겠어요.
야르.
자, 타코 거래를 마지막으로 여기서 한번 슬랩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?
나갈 수 있네?
세미씨 나 믿고 있어요.
자, 여러분, 오늘은 제 찐목소리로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슬랩 쳐줘야 또 한 번 찍기가
오이 오이. 자, 오늘은 피그를 하지 않고요.
그리고 쌤이 있는데 이렇게
할지는 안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 시즌8이 끝났거든요.
그리고
그래서 아직 리메이크된 피그는 없는 거 같네요.
그리고 여러분
여기서는 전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지금 보면은
저는 일단 피그 64에 대한 건 다 얻었고요.
와, 얼마나
자, 일단 다음 게임을 가보겠습니다.
끝나고 이벤트.
고고싱 수. 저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. 지름길이 아직도 있긴 하네요. 다시 가봐야겠다. 오이, 아! 월 너무 어려워요. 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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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 오케이. 나이스. 뿌이 뿌이 뿌이. 안 돼. 자, 오늘 목적은 사실 잼못타를 깨는 건데 가보시죠. 안 돼. 자, 한번 깨보죠. 일단 보라색으로 순동해 줄게요. 자, 첫 번째 지름길 다시 보라색으로 이번에 바로 가겠습니다. 이거 녹화 끄고 바로 가겠습니다. 안녕. 그럼 바로 순간이동. 어이, 저 일단 왔고요. 가보겠습니다. 아! 다시 가보겠습니다. 아! 어이, 어이, 제발, 제발. 이 뭐냐고. 오이, 성공했다. No jump, no jump, no jump. 아니, 씨. 어이, 씨.
아니, 씨. 이건 아니지. 지금. 아, 망했네, 이거. 오예, 안 망했다, 안 망했다, 안 망했다. 쪼이, 쪼이, 쪼이. 아씨. 아, 진짜. 다시 올라가도록 하죠. 다시 하자. 아자, 아자. 아, 나이스! 소이자죠. 한 번 했어요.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 지금 어디까지 왔죠? 좀만 더 가면 회색이야, 회색. 그렇지만 찐보죠. 그랬으면 아니구나. 어이! 안해, 안해, 안해. 요요요요요요. 다른 거 해버려. 으아, 씨, 이게 뭐 있냐, 씨. 그냥 카탈로그 아바타 제작이나 해봐야겠다. 카탈로그 아바타 제작. 아, 노래가 있네. 영상에서 봤던 그대로 그 캐릭터입니다. 아, 그럼 이번에는 그냥 캐릭터만 바꿔볼까요? 나도 그럴 수 있어, 이씨. 시작. 아이야, 자, 여자 캐릭터 바뀌었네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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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야야야야야. 너, 질방지. 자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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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제가 오랜만에 알고 처음, 예, 제 목소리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이게 쇼츠로 갈지 아니면, 아, 나 쇼츠 못 가구나, 영상이. 쇼츠는 1분이어서. 네, 6분이고요. 지금 딱 6분 됐네요. 일단 캐릭터 바꾸고, 예, 한 번 더 바꾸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아이, 셋, 아이. 야! 안 돼! 잘못 눌렀어.
다시 해볼게요. 지금, 아이. 오이야, 바꿨고요. 네, 뭐야, 여기서 바꾼 거예요.